대상포진은 전 인구의 3분의 1 이상이 살면서 한 번은 걸리는 흔한 질환입니다. 대상포진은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고 할 만큼 극심한 통증을 동반하는 질환입니다. 완치 후에도 각종 후유증을 남기는 일이 흔해 고령자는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발병률이 급증하는 질환으로 50대 이상에서 대상포진 발병률이 급증하고 환자는 60, 70대가 가장 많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50대 이상부터는 대상포진 백신 접종을 권고하고 그 외에는 면역 저하자인 경우에 접종을 권합니다. 기존 백신의 경우 예방효과가 50% 정도에 불과하고 나이가 들면 백신의 효과는 더 떨어집니다. 2023년부터 예방률이 90%를 넘는 새로운 백신을 접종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맞은 주사가 어떤 것인지 확인 후 기존 생백신 주사를 맞은 경우에는 재접종을 고려하는 것을 권고드립니다.